라바입니다. 어, 오늘도 그 밀린 후기를 찍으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이거 찍기 전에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 어, <clears throat> 제가 블로그에서 산 게 있어요. 언제지? 어, 온지는 그렇게 얼마 안 됐고, 한 일주일? 온지 한 일주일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네, 그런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막 너무 양이 많고 이래서 막 여기저기 흩어져, 흩어놨어요. 그래서, 어, 그거는 후기를 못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블로그님 거 들어가면 언제 거지? 사월 삼십일인가? 사월 삼십일이랑 오월 말 신상 거를 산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너무 많아서 못 보여드리는 점이 죄송하고, 이 판은 음, 진짜 밀렸는데 제가 너무 찍을 시간이 없었거든요. 이거는 정말 콘서트 전에 샀어요. 콘서트 전에 제가 그 <clears throat> 콘서트 굿즈 팔 때 그 옛날 굿즈들도 많이 팔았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조금 구매를 했는데, 네, 이거는 그 저희 그 엑소디움 할 때 나왔던 굿즈인데 제가 이게 없어서 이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자에 들어있었고, 이렇게, 네, 이거는 근데 있긴 했는데, 있긴 한데 이렇게 그래도 구매를 했어요. 멤버 전체는 없어서. 이렇게 세훈이, 네, 뒤에는 다 똑같은 그 초능력, 그리고 멤버당 세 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경수. 이게 제가 세훈이, 백현이는 있는데 다른 멤버들은 없어서 그냥 구매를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용인이. <clears throat> 제가 후기가 진짜 너무 밀렸는데 찍을 시간이 요즘 정말 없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어제부터 일주일은 그래도 휴가여서 찍을 시간이 조금은 그래도 조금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지금 하지 않으면 종인이. 네, 팔월, 내일 벌써 팔월인데 팔월이 넘어갈 것 같아서 매일은 못 찍고 이렇게 한꺼번에 막 찍어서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너무 대충 <laughs> 찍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늘 제가 어, 그랬는데 이렇게 막 옛날처럼 시간이 막 여유 있게 있는 게 아니어서 저도 요즘 좋은데 네, 너무 아쉽고 준면이 그 챔피언십 팬미팅 그 굿즈가 나와서 그것도 월급을 받으면 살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초능력 카드를 제가 구매를 했던 거고, 네요. 어, 그리고 하나 더 구매를 했던 건 제가 열어보진 않을게요. 이거는 그 엘리시안 때 나왔던 셔츠예요. 이 셔츠는 한 번 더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샀고, 이건 네, 태훈이 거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엑소라고 써져 있고 이렇게 네, 되어 있고 열어보진 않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 단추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요. 네. 후기가 네, 셔츠는 열어보고 하려고 하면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잘 열을 자신이 없어서 사실 네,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안 열어보는 점 이해해주세요. 그래서 또 후기가 환후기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